현재로서 인적쇄신 진행 과정은 미흡하다는 것이 국민 여러분의 의견이며 또 제 판단이기도 합니다. 모든 노력을 다해서 근본적 인적 쇄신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겠습니다. 이 과정 중에서 예상되었던 대로 상당한 진통이 있었고 또 당분간 이 진통은 계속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옥동자를 낳기 위한 산모의 진통이며 찬란한 아침이 오기 전에 잠시의 어둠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도 언젠가는 새누리당이 죽어야 보수가 산다는 저의 말씀에 우리와 같은 박수로 이를 지지해 주신 우리 당의 당론에 승복하고 당의 재건에 함께해 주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이와 같은 인적 쇄신이 이루어지지 않게 된다면 그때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그 상황을 소상히 말씀드리고 제 거취 문제도 다시 생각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